재건축을 이번에 분당에서 하게 되면은 또 한 번의 대한민국의 대표 도시가 돼야, 재건축이 잘 돼야 된다. 선도지구로 잘 지정이 돼서 성공하는 도시가 되기를 희망하고 노력할 겁니다. 이 재건축이라는 길이 앞으로 가야 될 길이 멀어요. 그래서 잘 됐으면 좋겠고, 그래서 이제 저는 일관되게 선도지구 하나가 다시 한번 시범지구로 돼서 또 하나의 최고의 모델이 돼야 된다는 생각이고, 두 번째는 결국 주민 부담이 줄어야 되는데 건축비가 많이 올라서 그러려면 결국은 기반시설비 부분을 중앙정부나 지방정부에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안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만드는 것, 그다음에 세금을 줄여는 것, 그다음에 공여 부분을 합리적으로 계산해내는 것, 그다음에 이주단지를 잘 선택해서 우리가 동네 주민을 떠나지 않고 살고 싶잖아요. 도시라는 게. 그런 부분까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 정치라는 게 이게 말인데 말이 흩어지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. 말이 결국 법이 돼야 현실이 되는 거니까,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김영옥 위원하고 저하고 떨어지긴 떨어졌지만 일은 열심히 챙겼다는 약속을 드리고.